더바이블 부자와 나사로.
나사.
때는 2018년 5월 2일 서울시 구로구 궁동에는 아주 돈이 많은 사채업자 문성학 사장이 살고 있었습니다. 원래 건달이었던 그는 선량한 사람들에게 지독하게 돈을 뜯어 부자가 되었죠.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나신 분은 우리 문 사장 어르신이시지.
맞지 맞지. 그 얼마나 돈이 많은지 그 집에 방이 하나 있는데 그 현금으로만 쌓아도 방이 부족하다네.
아.
그것뿐만이 아니라고. 이 문 사장님은 돈을 쓸 때 제대로 쓸 줄 아시는 분이라고 말이야.
예, 그것뿐만 아니라 싸움도 잘하셔. 이 주먹으로 이 궁동 일대를 평정하지 않았는가?
맞지 맞지. 그 궁동에 떠오르는 샛별이시지.
샛별.
야, 그러지 말고 우리 문 사장님 직접 불러보자고.
그래, 한번 불어볼까?
아, 그러지 그러지.
아, 잠깐, 문 사장님 오실 시간.
오실 시간.
이 소리는 설마!
설마.
또 싸워야 돼, 또 싸워야 돼.
야, 비켜, 비켜. 아이, 비켜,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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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아! 아!
야, 자네 기다려봐. 오랜만에 우리 스파링 한번 해볼까?
아! 20년 동안 싸.
자, 덤벼! 뭐야 이거? 뭐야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실력이 하나도 안 늘었구만. 뭐 하는 거야 말이야. 얼파이. 내가 말이야 이 궁동에 이 가난한 애들 위해 이렇게 맨날 잔치를 벌리는 거 뭐 때문인지 알아? 바로 천국을 경험시키기 위해서지. 자, 얼파이. 그래, 자, 얼파이. 자, 얼파이. 허. <laughs> 죽을 줄 알았지? 자, 이 초코파이 하나만으로도 지옥에서 천국으로 변하는 너의 모습들. <laughs> 이걸 좋아해 나는.
아, 문 사장님, 아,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 문 사장님 때문에 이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문 사장님 덕분에 우리 동네가 아주 천국입니다, 천국.
그래. <laughs> 말이야, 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좋아한대. 우리가 이 궁동을 더 평안하고 더 행복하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
에. 에.
알겠어?
아, 가능합니다.
<laughs>
여부가 있겠습니까?
이거 해야지 이거.
여부가 있겠습니까?
문사장, 문사장. 나 이거 좋아해.
문 사장의 빌딩에는 거지 나사로가 청소부로 있었습니다.
좋아.
아톡업주 문 사장은 나사로가 세상 물정을 모르는 바보인 줄 뻔히 알고서도 3년째 월급도 안 주고 하루에 초코파이 3개만 주었죠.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초코파이 하나만 주세요.
그러던 어느 날.
초코파이. 얼빠이. 아, 간지러. 얼빠이. 내가 사랑하는 얼빠이. 내가 왜 끼또랑 얼빠이를 좋아하는 줄 알아? 긍정적이라서 그래. 얼빠이, 하계성에 갈 거야? 그렇지. 하계성에 가서 하나님한테 사랑받고. 얼빠이, 하계성에 안 갈 거야? 그렇지. 하계성에 안 가서 나한테 사랑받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이 사랑 아주 좋아, 얼빠이. 근데 말이야, 내가 고민이 있어. 이 고민은 끼또랑 얼빵이랑 이렇게 나눠서는 안 돼. 집합!
네.
벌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넷.
그렇지. 내가 말이야, 에? 고민이 하나 있단 말이야.
아이, 무슨 일이십니까?
이 궁동에 말이야, 내가 싸움을 최고 잘하는데 말이야. 아니, 연세중앙교회 박봉원 전도사님, 아니. 박봉원 전도사라는 분이, 아니지, 분이 아니지. 박봉원 전도사라는 놈이 말이야 나타나서 이 장발을 휘날리면서 나를 위협하는데 보통 문제가 아니야.
아, 쉽지 않군요.
아, 전도사 안 되겠구만.
장발.
이렇게 박봉원 전도사인지 뭔지 내가 가서 싹 다 삭발시키고 오겠습니다. 근데 궁동은 문 사장님이 최고시죠.
맞습니다. 문 사장님 아주 최고시라고요, 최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체크. 아주 좋아. 근데 말이야, 8월 7일이 내 생일인데 얼빠이 알고 있었어? 그때 아니 이것들이 우리가 다 작업을 해놨는데 중고등부 성인지 뭔지 거기에 간대. 우리가 싹 다 작업해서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지. 아무튼 말이야, 보통 일이 아니야.
아, 쉽지 않습니다.
얼빠 아니고 체크. 무슨 냄새야 이거?
샤워하고 왔습니다.
오케이. 어디서 퀴퀴한 냄새 나지 않나?
아! 야, 이 나사로! 너 목욕도 안 하고 다니나? 니 때문에 이 동네 사람들이 다 떠나가게 생겼잖아!
코마. 죄송해요. 물이 끊겨서. 야! 야!
주여. 주여. 야, 나사로, 너 지금 내가 월급을 안 준다고 지금 반항하는 거야, 뭐야?
우리 사장님이 최고죠.
만지지 마. 최고 만지 마. 내가 말이야 너한테 월급을 안 줬다고 생각하는데 얼빠이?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매일마다 3개씩 줘서 한 달을 모으면 그게 월급이었어.
뭐라고요?
어허.
아니, 월급 2년치 한꺼번에 주신댔는데 벌써 3년째예요.
3년째야? 벌써 그렇게 됐어?
벌써 고3이라고요.
벌써 그래 됐어? 아하.
수능 치고 졸업하게 생겼어.
얘들아 안 되겠다. 말이 안 통하는구만. 우리 나사로가 좋아하는 간지러 줘.
갑시다.
이번에 안 웃을 거야.
나사로는 이렇게 문 회장의 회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간지라.
나사로는 먹을 것을 찾아다니며 하루 종일 걸어서 수원 흰돌산까지 가게 됩니다.
간지라. 에.
돈도 없고 말도 더듬고 오늘 애들이 웃지도 않고. 어? 이 종이는 뭐지? 벌써 수원까지 걸어왔구나. 너는 지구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야? 아니야. 아! 나같이 냄새나고 가난한 자는 해당이 되지 않는 이야기야. 아, 배고파! 아! 아! 아!
나사로는 그렇게 수원에서 먹을 것을 찾으며 방황하다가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쓰러지고 맙니다. 그때 한창 성회가 진행 중이던 흰돌산 수양관의 고등부 선생님 두 명이 쓰러진 나사로를 발견하고 흰돌산 수양관으로 데려갑니다.
정신이 좀 드니? 일어나. <laughs> 일어나.
아! 여긴 어디죠?
여기는 흰돌산 수양관이란다. 지금은 중고등부 성회가 진행 중이야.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많은 구원을 받는단다.
와, 장난 아니네요. 흰돌산 수양관?
배고프지? 여기는 밥이 진짜 맛있어.
저는
근데 일단 은혜 받은 후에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돈이 없어요.
걱정하지 마렴. 쌤이 냈단다.
쌤이 왜 대줘요? 신입반이라고 대준 건가요? 쌤! 돈도 없으면서.
너희가 누구든지 처음 발견했을 때부터 주님이 딱 부르신 거라 느꼈지. 돈이 얼마가 든지 중요치 않아. 너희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
나사로야, 너는 지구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인걸? 우리 은혜 받고 얼른 밥 먹으러 가자.
밥.
그렇게 나사로는 성회를 통해 큰 은혜를 받고 은혜 받기만 해도 배가 부르다며 밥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목숨을 다해 찬양하다가 목숨이 다했습니다. 한편 문사장 패밀리는 생일잔치에서 넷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초코파이를 다 같이 먹고 다 같이 죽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나사로, 그에 반해 돈과 명예를 최고로 여기던 문사장과 그 부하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야야야, 좀 뜨겁지 않냐? 여기가 어디야? 야, 뜨거워 뜨거워. 너 얼굴 봐, 얼굴.
나 초코파이 안 먹었는데.
빨개졌어. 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 여기 어디야?
내가 빨개지고 싶어도 빨개지는 게 아니라고.
야, 마귀 소리 왜 안 나와?
마귀 등장해라.
마귀 소리 빨리 내줘. 뜨거워.
여기 지옥이야.
지옥의 고통을 받아라.
야, 올라가 올라가. 뜨거워.
여기가 어딘 줄 아나?
뜨거워 뜨거워.
죄짓고 회개하지 못하고 예수님 안 믿는 그런 놈들만 오늘 영원히 고통을 받는 지옥이야! 더 고통스러워해라. 너희들은 여기서 절대 나가지 못한다. 더 소리 지르고 더 아파해라. 더러운 놈들, 더 소리쳐, 더 소리쳐라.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아, 뜨거워.
아, 뜨거.
이곳은 어디지? 난 회개만 했을 뿐인데.
나사로야, 나사로야, 이리 오너라.
예수님!
나사로야, 너는 이 땅에서 고난을 받았으나 너는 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 이젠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슬픈 일이 전혀 없을 것이다. 네가 나로 인하여 고난받고 굶주린 것을 내가 다 기억하노라. 이제부터는 행복밖에 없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 천국이 너무 좋아요.
당연하지, 내가 만들었으니까.
예수님, 저는 저주받은 아이라고 생각했어요. 가난하고 돈도 없고. 그런데 이번 성회에서 하신 말씀, 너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존재야. 가장 소중한 존재야. 이 말씀을 듣고 통곡하며 회개했어요.
그럼 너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야. 왜냐하면 내가 너를 직접 만들었기 때문이지.
그렇게 하나님이 아닌 돈을 신으로 여긴 문 사장은 세상에서는 잘 먹고 잘 살았지만 뜻밖의 죽음에 결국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세상에서 무엇 하나 보잘것없던 나사로는 예수님이라는 귀한 보물을 만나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무엇을 망설이나요? 다 함께 다음 주부터 열리는 흰돌산 성회에 참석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더바이블 다음 이야기. 아, 교회 성회 안 갈 거예요. 진짜 연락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그만 좀 해요. 왜 이렇게 성인이고 난리야. 아우, 끊어.
성회를 끝까지 거부하고 믿음을 저버린 성군 성인. 그리고 20년 뒤에 만난 그의 친구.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그의 20여 년의 세월은 어떠했을까? 서스펜스 스릴 미션 성장 감동 드라마 더 바이블. 다음 주 이 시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Coming soon.